아, 윤슬이 착하네. 음, 음. 윤슬이 좋아, 윤슬이 좋아, 까꿍. 윤슬아, 엄마한테 얘기 좀 해봐. 우리 애기. 그래? 오늘 뭐 했어? 응? 오늘 뭐 했어? 응? 봉당봉당 돌을 던지자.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. 내물아 빠져라. 말, 응, 그래, 그래, 어, 그랬어. 응, 오늘 누구누구 봤지? 응? 할머니도 보고, 할아버지도 보고, 증조 할머니랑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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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, 그래서, 응? 아, 그 좋아. 아, 그 좋아. 응. 윤슬, 윤슬. 아, 그, 어! 괜찮아? 왜 또 소화 안 됐어? 응?